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신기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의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송송이의 아침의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 목요일 첫 곡 송소희의 아침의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 네, 팔월의 두 번째 주이죠. 어, 다음 주 화요일은 우리나라가 일제에 빼앗긴 주권, 빼앗겨서 주권을 되찾은 날인 광복절이죠. 아, 올해로 칠십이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 광복절인데요. 태극기를 휘날리며 대한독립을 외치셨던 그 우리의 선조의 피와 땀이 어린 숭고한 투쟁이 있었기에 어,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지 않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나 이 한낮의 더위는 여전하지만요, 더위에 대한 해방도 얼마나 짜, 아, 지나지 않으면 다가오겠죠. 특히나 오늘, 어, 이렇게 오는 듯 마는 듯한 비가 와서 그런지 선선한 느낌이 좋습니다. 아, 엊그제 입추를 시작으로 더위가, 더위의 열기가 조금은 수그러들어서 조금 이제 살만하죠. 네, 이 살만한 분위기, 예, 구리의 보물섬 함께 하시면서 더욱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의 보물섬 팔월 십일 목요일 시원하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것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 보물, 예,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아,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입니다. 자, 구리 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예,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어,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보는 시간이죠. 어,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예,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아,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 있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 인터넷 사이트로 또 참여 가능하시고요. 어, 인터넷 힘들다 하시는 분들 음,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음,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어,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평생의 음악 친구 되어드릴 테니까요. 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마지못해 함께 가는 길은 슬프잖니.
네. 이야, 뜬금없죠. 갑자기 딱, 아유, 안녕하세요. 예, 네. 자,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예, 남궁옥분의 어디만큼 왔니. 와우, 노래가요. 음, 제가 들어보긴 했는데 갑자기, 어우, 정신없이 끊기는 것도 모르고, 예, 이렇게 왔습니다. 아, 가을이 조금씩 우리 곁을 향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음, 그러고 보면 참으로 그 반가운 사람이라 반가운 소식 기다리는 분들, 참 이 손을 꼽으면서 하루하루 설레는 마음으로 또 보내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아마도 우리는 가을을 이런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면서 손을 그 꼽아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직 조금 남아있는 여름 잘 보내시면서요. 다가오는 가을 기분 좋게 또, 어, 맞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선한 바람과 높은 파란 하늘, 그 가을의 하늘을 기다리면서 구리 보물섬 초코너 어우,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주민생활지원과에서는요, 이천십칠 년 신혼부부 전세임대 입주자 선착순 추가 모집 공고를 공지했습니다. 엘에이치 그 신혼부부 전세임대는요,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전세대 임대, 어, 사업의 입주 대상자로 선정된 사람들이 지원한도 범위 내에서 전세주택을, 어, 물색하면 우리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해당 주택 소유자와 전세계약을 체결하고 이를 입주 대상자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재임대하는 것입니다. 아, 공급지역은요, 서울특별시 및 경기도 북부 지역이죠. 가평, 구리, 남양주, 동두천, 양주, 양평, 연천, 의정부, 포천, 하남, 어, 이 지역이고요. 공급 호수는 육백 호라고 합니다. 어, 신청 자격은요, 현재 사업 대상 시군, 자치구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혼인, 어, 결혼하신 지 오 년 이내인 우리 신혼부부라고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신혼부부 모든 분들께 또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청 기간은요, 이천십칠 년 구월 팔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예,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엘에이치 서울 전세임대 콜센터 일육칠공 이오구일, 천육백칠십 번에 이천오백구십일 번으로, 어, 또 연락을 해서 전화를 주셔서 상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반가운 얼굴이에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사회복지과에서는 이천십칠 년 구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 지원센터와 함께하는 임신출산 교육 신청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임신출산 교육 수료자에게는요, 가정보듬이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데요. 어, 가정보듬이 서비스란 양육 전문가가 아이 탄생 이후 삼, 육, 십이 개월에 가정을 방문하여 양육 코칭을 제공하는 서비스로 아기의 발육 상태를 체크하고 아기를 키울 때 겪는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게끔 하는 서비스입니다. 자, 모집 대상은 임신기 부부이며 모집 기간은 팔월 십팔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어, 총 사십 명의 선착순 마감이라고 합니다.
임신 출산 교육일시는요, 음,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십육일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정오 열두 시까지라고 하니까요. 아, 여러분들 우리 임신 주기에 계시는 신혼부부님들, 아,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가비는 무료라고 하니까요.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교육 장소는 구리시 건강가정 다문화 지원센터 교육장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아이돌봄팀 공삼일 오오일 삼일삼삼, 공삼일 오백오십일 번에 삼천백삼십삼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름에 잘 맞으면서요, 다가오는 가을과도 잘 어울리는 노래 두 곡 선곡을 해봤는데요. 이 노래 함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우리 어, 신청곡이었습니다. 칠팔칠 하나님께서 어, 신청해 주신 노래 이진관의 오늘처럼 듣고 오셨고요. 아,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나얼의 한여름밤의 꿈이었습니다. 아, 이진관의 오늘처럼 들으니까요, 딱 그 분위기 맞고요. 오늘 그 지금 부스 앞에 계시는 분이 우리 칠팔칠 하나님이십니까? 아, 그러시군요. 어이, 뭐, 어, 정말 정말 이 잔잔하게 따라 부르시는 모습이 오늘 이 분위기하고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아유, 문자, 어, 신청곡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지금 호떡을 또 맛있게 드시면서 <laughs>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음, 우리 나얼의 한여름밤의 꿈. 예, 오늘처럼. 네, 이 두 곡 들어봤는데요. 아, 여러분들 그 어제도 그렇지만요. 예, 오늘 또 이 비가 잔잔하게 와서 그런지 어제 그 잠자기가 참, 어, 편했습니다. 예, 예, 예. 뭐 몇 번 안 일어나고 이렇게 잠을 좀 잘 잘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이제 확실히 이 더위가 많이 수그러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열대야가 사라진 것 같은데요. 음, 자, 이제 아마도 이 그 기분 좋은 여름밤, 예, 그리고 이제 가을밤이 추석이 지나기 전까지 함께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렇게 기분 좋은 밤들 여러분들 함께, 아, 하시면서, 아, 잃었던 그 몸의 기운들 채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분 좋은 밤, 아름답고 추억에 남는 밤들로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방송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 인터넷으로 또 참여 가능하신데요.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예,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 검색하셔서 카카오 친구 맺으시면요, 어, 또 쉽게 하실 수 있는데, 요것도 어렵다, 나 카톡도 안 한다 이런 분들, 카스도 안 하고 카톡도 안 한다 이런 분들은 핸드폰 이렇게 이렇게 칠팔칠 하나님처럼 문자, 핸드폰 문자로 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아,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가격의 거품을 빼고 맛과 정성 그리고 정직함으로 채워졌으며 이열치열, 뜨거우면 뜨거운 대로 차가우면 차가운 대로 원하는 식성에 맞게 중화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바로 그곳은요, 구리전통시장 사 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 홍콩반점 공사일공이지요. 자, 구리전통시장 사 구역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부스 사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가족들 내에서 라디, 음, 있는 쪽으로, 라디오 부스가 있는 쪽으로 지금 들어가시는 방향, 예, 이 보면은 그 구역이 삼 구역인데요. 삼 구역을 지나자마자 삼거리가 나옵니다. 자, 삼거리가 나오자마자 돌다리 방향 쭉 또 들어가시면 그 다음 어, 블럭이 사 구역이 되겠습니다. 예. 뭐, 삼거리 보시면요, 홍콩반점 공사일공 딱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영업시간은요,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라서요, 언제든지 오셔서, 아유구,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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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셔서 깔끔하고 맛난 중화요리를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짜장면이 사천 원, 짬뽕이 사천오백 원부터 시작을 해서요, 면 대신에 밥을 좋아하시는 분들 위한 짬뽕밥, 짜장밥, 그리고 푸짐해서 놀라고 맛있어서 놀라는 볶음 짬뽕과 쟁반 짜장, 그리고 찹쌀로 만들어진 탕수육과 대륙에서 온 치드님의 맛 느낌이 그대로 있는 깐풍기. 아, 더운 이, 여, 이 여름 먹는 순간 얼음이 되어버리는 냉짬뽕과 차가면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아, 우리 그 홍콩 반점 공사일공의 매력은요, 음, 단무지와 양파 셀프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단무지의 특징이 있는데요. 음, 특징이 뭐냐면요, 얇게 썰려져 나와요. 근데 상당히 아삭아삭하다는 것이죠. 보통 중화요리집에서 단무지를 먹게 되면요, 반쯤 베어 물고 그릇에 올려놓게 되죠. 네. 그리고 남아있는, <laughs> 남아있는 이 반을 생각하지도 않고 또 새 거를 또 이렇게 물어갖고 또 이렇게 또 그릇에 담아놓으면은 이미 이제 쪼개져 있는 반을 또 확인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뭐 좀, <laughs> 좀 헷갈릴 정도로, 예, 뭐 이렇게 쌓여가죠. 반이, 남아있는 반이. 근데, 어, 우리 그 홍콩 반점 공사일공의 단무지는 얇기 때문에 입에 한 입을 쏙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예, 깔끔하게 드실 수 있다는 것이죠. 더욱 깔끔한 이유는요, 다른 중화요리집처럼 많은 메뉴가 아니라 인기 있는 메뉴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주문을 하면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조리하는 모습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오픈 주방이라 더 믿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또한 스마트 앱을 통해서 맛집 할인 쿠폰을 받아 결제를 하면요, 알뜰하게 계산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자, 홍콩 반점 공사일공. 여러분들 왜 공사일공일까 좀 궁금해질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돼서 제가 알아봤습니다. 오픈 주방에 계시는 우리 주방장님에게 문의를 드렸더니 공사일공은 날짜일 수도 있, 있다고 하지만 어, 또 다른 의미로 우리 백종원 씨의 핸드폰 끝자리라고 또 이렇게 끝자리 네 자리 번호라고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요, 매년 사월 십일에는요, 그 당일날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도 한다고 하니까요. 야, 그날 사월 십일에는 내, 저는, 저는요, 이제 내년 사월 십일, 아, 필히, 예, 우리 홍콩 반점에 가서 짜장면과 짬뽕, 그리고 찹쌀 탕수육과 대륙에서 온 치대의 느낌, 어, 그 깐풍기를 꼭 먹어볼 생각입니다. 음, 홍콩 반점 공사일공에는요, 두 분의 주방장님과 서빙을 맡고 있는 예쁘신 여정원분이 계셨는데요. 세 분 다 보이는 라디오에 대한 관심이 또 많이, 어우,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 차후에 게스트로 또 초대를 해, 하면은 오시겠다고 또 이야기할 정도로, 에, 보이는 라디오에 애착을 많이 가지셨습니다. 아, 두 분의 주방장님께서 시-, 노래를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음, 선배 주방장님께서는 쿨의 노래, 아, 그리고 후임 주방장님께서는 발라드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성시경의 노래를, 아, 또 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쿨과 성시경의 노래면 다 좋다고 하셔서 제가 선곡을 또 골라봤습니다. 준비한 노래는요, 쿨의 운명과 그 다음에 성시경의 더 아름다워져, 이 두 곡을 제가 뽑아봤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아, 쿨의 운명, 성시경의 더 아름다워져, 이 두 노래 듣고 오시겠습니다. 갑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성시경의 더 아름다워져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쿨의 운명이었습니다. 아, 우리 꼬마 친구와 인사하고 가니까 너무 좋네요. 우리 아빠하고 함께 와갖고 인사를 하고 왔는데 너무너무 이뻐요. 아빠는 되게 어, 잘생겼어. 어, 나처럼 생겨서 그랬는지 잘생겼어. 고맙습니다. 자, 보이는 라디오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맛있는 중화 요리를 만들어주시는 두 분의 주방장님과 그리고 센스있게 서빙과 고객들을 해주신 여정원님께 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구리전통시장 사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 있으며 어, 가격이 거품을 빼고 맛과 정성 그리고 정직함으로 채워진 홍콩 반점 공사일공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는 여러분들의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이지요. 아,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여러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신청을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죠. 내가 찾은 보물송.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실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생활용품과 다양한 상품들이 판매되고 있는 곳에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구리전통시장 팔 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 햇님 할인마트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미모의 실장님이신데요. 구리전통시장 팔 구역, 여러분들 라디오 부스 사거리에서 중앙 아케이드 안 설치되어 있는 아케이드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요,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시게 되면 바로 팔 구역이 나옵니다. 아, 그 팔 구역에서 십 미터 정도 조금 올라가시면요, 오른편으로 햇님 할인마트가 자리 잡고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햇님 할인마, 할인마트의 실장님은요, 어, 미소가 아름다운 외모의 소유자이신데요. 아름다운 외모 못지않게 사무실에서 업무를 열심히 보고 또 계셨습니다. 아, 이번 연도 삼월에 재오픈하게 되어서 상인회에 함께하게 되셨는데요. 지난번 그 여수 여행에서 저를 인상 깊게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문자로 <laughs> 보내주세요. 문자로. 문자로.
밥 먹었냐고요? 아니요. 문자로 보내주세요. <laughs> 누님? 아, <laughs> 아, 이빨 닦았냐 물어본 거예요? 아, 참. 우리 그, 뭐야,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일오 누님 문자로 <laughs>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음, 여수에서 저의 그 모습을 너무너무, 아, 인상 깊게 보셨다고 해, 하셨더라고요. 그로 인해서요, 우리 또 이 마트 직원분들에게도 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많이 하셨다고 하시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우리 직원분들이 저를 또 많이 또 알아보시고 좋아라 하셨더라고요. 예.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자, 햇님 할인마트에서는요, 정육 코너와 생선 코너, 그리고 야채 코너 등 신선 코너가 자리 잡고 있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품목의 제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었는데요. 야, 한번 왔다 하면은 뭐 물품을 안 사갈 수 없는 그런 정도로 잘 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햇님 할인마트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오픈을 해서요, 밤 열한 시까지. 네, 어, 우리 하절기 여름에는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궁금한 사항이나 필요한 품목이 뭐 바로 사고 싶다, 찾고 싶다 하시면요, 우리 또 친절하신 직원분들에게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바로 해결해 주실 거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우리 또 직원분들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무실에서 실장님과 인터뷰를 하는 도중에도요, 우리 직원분들이 실장님과 상의를 해나가면서 업무를 보고 계셨는데요. 그 모습이 얼마나, 어, 자연스러운지, 아, 역시 이 열린 모습에 우리 실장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필요한 품목, 품목이 있다 하시면 우리 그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신 분들 중에 있다 하시면 햇님 할인마트에 오셔서 알뜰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해보는 건 어떨까 싶으시네요. 자, 내가 찾은 보물섬, 우리 실장님의 보물섬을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보물섬 두 곡 중 한 곡은 우리 최신곡 듣고 싶어하는 우리 실장님의 막내를 통해서, 어, 선곡을 해봤고요. 나머지 한 곡은 우리 실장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디제이 디오씨의 해변으로 가요입니다. 자, 먼저 들어볼 곡은 어제 기준으로 해서요, 멜론 뮤직 차트 실시간 일 위를 차지한 원어원의, 어, 에너제틱입니다. 어이, 뭐 진짜 따끈따끈한 노래인데 있, 있지요? 피디님? 네네, 있습니다. 아, 너무 따끈따끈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어제 기준 멜론 뮤직 차트 실시간 일 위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른 곳에서도 한 네 군데인가 또 이렇게 차트를 했, 일 위 차트를, 어, 석권했다고 하는데, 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워너원은요, 이천십칠 년 결성된 그룹이죠. 강다니엘, 박지훈, 이대휘, 김재환, 옹성우, 박우진, 라이관 린, 어, 윤지성, 민현, 배진영, 성훈 등 여러 명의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청자가 뽑아준 그룹이기도 한 멋진 그룹인데 팔월 칠일에 발표를 해서 구일 밤 이틀 만에 일 위를 차지한 원어원의 어, 에너제틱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음, 두 번째로 준비되어 있는 노래 디제이 디오씨의 해변으로 가요. 예, 이제 이곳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디제이 디오씨는요, 천구백구십사 년 재치 있는 가사와 신나는 멜로디로 만들어진 슈퍼맨의 비의 일 집 앨범을 통해서 데뷔를 하게 되지요. 그 이후에 수많은 히트곡을 낳으면서 국민적인 그룹으로 거듭났지만 동시에 여러가지 사건 사고에 휘말리면서 악동이라는 타이틀을 달게 됩니다. 아, 그래도 꾸준한 활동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디제이 디오씨, 음, 정말 해변으로 가요 요 노래를 리메이크 했는데요. 어, 해변으로 가요는 천구백칠십 년대 키보이스가 불렀던 노래, 예, 이 노래죠. 이 노래를 디제이 디오씨가 천구백구십칠 년 리메이크를 하면서 발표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자, 해변으로 가요는 휴가철 바다나 산 등으로 휴가지에서 에, 뭐 어김없이 들려오던 노래로 많은 분들이 소위 그 떼창, 아, 그냥 막 정신 같이 다 함께 불렀던 노래이기도 하죠. 아, 대표적인 여름 히트곡이기도 합니다. 그럼 내가 찾은 보물송 준비되어 있는 원오원의 에너제틱과 디제이 디오씨의 해변으로 가요 준비되어 있는 두 곡 듣고 오실게요.
사귀어줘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디제이 디오씨의 해변으로 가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원오원의 에너제틱이었습니다. 오. 자, 아름다운 외모 못지않게 업무를 소화해 나, 어, 소화해 나가시면서 알차게 인터뷰를 해주신 햇님 할인마트 실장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내가 찾은 보물송, 어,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이후, 어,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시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갖고 손쉽게 하셔도 조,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문자 메시지 여러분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어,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불꽃머리 박세현의 구리보물섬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자, 오늘 이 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겁고 아, 정말 좋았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요, 음, 송윤아의 분홍 립스틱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노래는요, 이천이 년 개봉했던 우리 광복절 특사에 삽입된 노래이죠. 자, 오프닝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다음 주 화요일이면요, 화요일이면 칠십이 주년을 맞이하는 광복절입니다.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호국선열이 계셨기에 우리가 이처럼, 어, 살아갈 수 있지 않나 싶은데요. 아, 정말 정말 열심히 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얼어붙은 땅에도 봄이 오고요. 찌는 듯한 더위에도 신선한 그리고 선선한 바람, 가을바람이 불듯이 현재 어렵고 어지러운 시간들이, 어, 여러분들 잘, 어, 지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돌아오는 한 주만큼, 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천 퍼센트 예, 발휘하시면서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매주 목요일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무탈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